어? <laughs> 안녕. 아이 귀여워. <laughs> 뭐, 너 거기서 뭐해? <laughs> 귀여워. 아기 고양이야. 안녕. 지금 퇴근했어요. 8시였는데 지금 8시니까 12시간을 회사에 있었어. 무려 3시간이나 야근을 해버렸습니다. 샐러디 가서 샐러드 먹고 가려고요. 졸려 졸려. 오늘 낮에 진짜 졸려 죽는 줄 알았는데 너무 졸려 죽겠어가지고 내려가서 박하사탕을 사왔잖아요. 박하사탕을 물고 일을 하는데 박하사탕이 입에서 사라지면 또 졸려. 미쳤나봐. 출근 준비 중입니다. 진짜로 다 써가지고 새 거 뜯으려고 해요.
120ml짜리 원래 쓰던 것보다 조금 커요. 가려워. 그 다음에 에스트라 아토베리 하이드로 에센스 발라주고 있습니다. 이즈앤트리 히알루론산 아쿠아 젤 크림. 되게 가벼운 제형이라서 여름에 쓰기 딱 좋아요. 선크림. 제가 좋아하는 디오메르. 옷은 어제 샀던 프린팅이 아니라 자수더라고요. 검정색 티에 청바지. 쿠션은 이니스프리 노세범 파우더 플린 2번 딥로즈입니다. 이거 어제 처음 뿌렸었는데 이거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파우더 향기가 나요. 머리까지 다 있고 달리 저는 이제 나가보겠습니다. 아침에 이렇게 촬영을 하면 한 3, 5분 정도 더 걸리는데 그러면 이제 내려올 때 뛰어야 돼요. 3시인데 오늘은 2시간 일찍 퇴근하는 금요일이어서 5시 말고 3시에 퇴근을 했습니다. 병원 잠깐 갔다 가려고요. 저 팔꿈치가 계속 아파가지고. 네, 많이 괜찮아졌는데 아직 좀.
병원 갔다가 이제 카페로 갈 거예요. 가서 저 오늘 노트북을 들고 왔거든요. 편집하러 갈 건데 병원이 <laughs> 저는 진짜 팔이 아픈데 선생님이 너무 대충 봐주시는 거예요. 눌러보지도 않고 그냥 대충 어떤지 한번 물어보고 그냥 약만 바로 처방해줬는데 일주일 더 지켜보고 진짜 계속 아프면 다른 병원 가보려고요. 경복궁역으로 갈까 하다가 그냥 회사 근처에 있는 곳을 가려고요. 비엔나 커피 갈 거거든요. 여러분, 저는 마트를 가려고 나왔습니다. 웃도리만 갈아입었어요. 운전해서 갈 건데 지금 차가 동네 밑에 있어가지고 걸어서 내려가서 차 끌고, 주유 먼저 하고 갔다 올게요. 지금 기름이 딱 한 칸 남아있기 때문에 가득 넣을 건데요. 8만 몇천 원?
87,000원.
감사합니다. 좋아, 지금이야! 출발해! 근데 저 팔도 아직 두껍죠? 알아요, 아직 두꺼운 거 아는데 그래도 좀 살 빠진 것 같지 않나요? 팔뚝이 이거보다 더 두꺼웠어요, 사실은. 얼굴도 더 이거보다 빵떡이었다고요. 지금 시간은 7시 13분이고요. 여기 진짜 금방 오는데 지금 퇴근 시간이라서 차가 너무 많아요. 지금 계속 서서 왔는데 이제 거의 다 왔거든요. 오늘 살 거는 연어랑 아보카도랑 술, 사케 아니면 청하 한번 가서 구경해보고.
거의 다 왔어요. 이거 코너만 돌아서 오구야, 할머니 막 그렇게 건너시면 안 됩니다. 저는 이제 지하주차장으로 들어갈 거고요. 여기 지하주차장은 많이 와봤기 때문에 들어가는 거 무섭지 않아요. 괜찮아요. 주차할 때 각도 같은 거 그때 선생님이 알려줬었는데 그것은 제가 다 까먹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엉망으로 들어와 버렸네요. 나 이제 마트 도착했어. 뭐 살 거 있어? 그리고 피자 올리는 거? 피자 치즈? 신선한 해산물 여기 있습니다. 연어가 캐나다산 연어. 다 똑같은 건가? 아보카도 사라졌다. 아보카도 분명 있었는데. 아, 여기 있다. 5개. 둘, 셋, 넷, 다섯. 엄마가 우유를 사오라고 했어요. 우유는 이거 큰 거. 오랜만에 끼리 좀 먹어볼까? 피자 치즈를 모짜렐라? 고다 플러스랑 뭐가 다른 거지? 이거 저희 엄마가 좋아하는 건데 버섯 스프를 하나 엄마 사줘야겠다. 캐나다 있을 때 이런 덮밥 되게 많이 사 먹었거든요. 왜냐면 밥하기 귀찮으니까 이런 거 막 사다 먹었는데. 천하장사? 이것도 엄마가 좋아하는 소세지. 엄마 거. 우와, 막창 하나만 사볼까? 너무 맛있겠는데? 한 번만 먹어보자. 불막창. 우와, 저 이거 대한곱창 먹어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파네요. 이것도 사볼까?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계산을 하고 이제 술을 이렇게 매대에 딱딱 올려놨는데 막 이렇게 술을 끌어오면서 막 이렇게 저를 쳐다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설마 설마 신분증 보여달라고 하려나? 저 죄송한데 신분증 이러는 거예요. 그랬다고요, 그냥.
녹화를 시작합니다.
영수증 확인도 안 하고 그냥 오케이 해주시네. 배가 고픕니다. 배가 고파요. 이대로 안 먹으면 살이 더 빠지는 거긴 한데 그래도 오늘은 금요일이니까 먹어야겠어. 저는 여기서 이제 유턴을 하겠습니다. 오! 애비다. 애비 앉아있어. 애비 보고 싶은데. 귀여워. 아, 카메라 꺼진다. 미리 인사할게요. 안녕. 이따가 밥 먹을 때 봐요. 원래 연어를 먹으려고 했는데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이거 두 개 지금 한번 해보려고, 두 개 다 해보려고요. 전자레인지에 할 거면 비닐을 뜯지 않고 2분 30초를 돌리래요. 뜯지 않아도 되는 거 맞아? 터지면 어떡하지? 무서우니까 조금만. 이거는 2분 30초 전자레인지에 돌릴게요. 이렇게 하고, 이거 대하곱창은 진짜 먹어보고 싶었던 건데 요거를 이거는 후라이팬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이네. 곱창이 익을 동안 이거 막창을 전자레인지에 돌리기만 했거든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됐어? 곱창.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when I'm thinking of you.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I'm turning out the lights so I hold you. And when you smile to the you could be with me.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ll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I long to be with you in all the places you have been. So today I am time traveling. Da-da-da-da. Oh, today I am time traveling.
And every time that you are closing your eyes, I will be beside you. And my heart will glide across the miles to fly right to you. 'Cause when I dive into the traffic, the echo of your voice is all I hear. I'm never tired of your laughing so far, but ever so near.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I long to be with you and all the places you have been. So today I am time traveling. So today I am time.